큰 배가 항구에 잘 정박해 있고 이리저리 떠돌아다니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 배를 움직이지 않는 단단한 쇠말뚝에 묶어두든지 아니면 무거운 닻을 바닷속에 깊이 들이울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사람의 영혼이 배와 같다면 그 배가 이리저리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떠돌아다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단단한 말씀의 쇠말뚝에 그 영혼을 붙잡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또 내 영혼의 닻을 깊은 바닷속에 내려놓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만약 사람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4장 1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는 130세라는 긴 수를 누리고 마침내 주님 곁으로 떠나갔습니다. 그가 유다 백성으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과 존경을 받았는지 그가 죽을 때 오직 왕과 왕의 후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왕의 묘실에 안장되게 됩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그동안 자신을 보좌해 주던 여호야다가 죽고 자기에게 절하는 유다 방백들을 만나게 되자 태도를 돌변하게 됩니다. 18절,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말 그대로 그는 사실상 어려서부터 이 성전을 은신처 삼아서 그 생명을 유지하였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왕으로 세워졌던 장소도 바로 이 거룩한 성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왕은 이 거룩한 성전을 떠나 우상 앞에 절하며 그것을 예배하는 죄악 가운데 빠지게 된 것입니다. 19절 보십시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그의 마음을 돌이켜보고자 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요아스 왕은 듣지 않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자기의 생명의 은인이었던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그에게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당할 운명에 대해서 선포하십니다. 20절 말씀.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그가 이렇게 놀라운 말씀을 선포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이 끔찍한 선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암묵적인 동의를 받은 무리들은 우르르 몰려와 그를 돌로 쳐 죽이고 맙니다. 본래 죄인이라도 성전에서는 살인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서 악한 여인이었던 아달랴도 사실 성전 밖으로 끌려가서 죽음을 당하게 되었는데, 거룩한 하나님의 선지자를 성전에서 죽이는 만행을 이들이 저지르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가 죽을 때 이와 같이 마지막 기도문을 올립니다. 22절 후반부입니다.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그가 올린 마지막 기도문이었습니다. 사실상 자기의 이름이었던 스가랴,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 라는 내용으로 여호와 하나님, 나의 억울한 죽음을 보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그 억울함을 갚아주옵소서라고 그가 하나님 앞에 그의 이름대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그 만행을 갚아주시라고 간구하며 그의 마지막 숨을 거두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처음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그렇게 어려운지요. 많은 사람들이 마라톤 경기를 하기 위해서 모여들지만 그 경기를 끝까지 마치는 사람은, 그리고 그 처음 가졌던 열정과 그 마음 그대로 끝까지 경주를 완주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중간에서 변심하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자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만남의 횟수가 줄어들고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면 마음도 멀어지게 되고 결국은 그 마음이 떠나게 되는 것이죠. 또 누구와 어울리냐에 따라서 사람의 마음도 쉽게 바뀌게 됩니다. 이혼하는 가정들의 상담을 많이 할 때 깨닫게 되는 것은 그들 각각의, 부부 각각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그 결혼에 대해서 혹은 상대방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느냐에 따라 그 결혼의 운명이 결정되더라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너무 쉽게 그럼 그냥 갈라서, 혹은 세상의 남자가 혹은 여자가 그 사람뿐이니 라고 말하는 사람을 가장 친한 친구로 두고 있다면 그 가정은 다시 하나 되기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 과거에 쌓아놓은 신뢰만 믿고 오늘 새롭게 그 관계에 투자하지 않게 되면 그 마음이 쉽게 떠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전에 좋았으니 얼마간 그 관계를 방치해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왜 제가 부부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이 부부관계는 신부된 그리스도인이 신랑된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 영원히 함께 살게 되는 그런 천상의 관계를 이 땅에서 미리 예행연습으로 하도록 허락하신 것이 바로 부부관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주 뵙지 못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면 우리의 마음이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이들과 어울리며 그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으면 우리의 마음은 잘 주님과의 관계를 지킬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고 죄악을 일삼는 사람과 함께한다면 변심하기 쉽습니다. 과거에 드렸던 헌신만 믿고 과거에 누렸던 은혜만을 믿고 오늘 그 헌신과 고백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누리는 은혜는 쉽게 고갈되기 마련입니다. 요아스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배은망덕한 삶입니다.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우리가 꼭 기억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분을 더 자주 배워야만 하고 우리 주변에 늘 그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기에 힘써야 하며, 과거에 쌓아놓은 신뢰만을 믿고 새롭게 노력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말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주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새롭게 하는 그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백주대낮에 하나님의 사람 스가랴를 성전 한복판에서 살해하는 만행을 저지른 요아스와 그 일당들에게 합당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24절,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적은 무리의 아람 적군이 쳐들어왔는데 더 큰 병력을 가지고 있던 유다가 여지없이 패배하고 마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성경은 그 원인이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징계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숫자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느 편과 함께 하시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이지요. 결과는 이렇습니다. 25절 요아스가 크게 부상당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아스는 이 전쟁에서 큰 부상을 입고 그저 버려지게 됩니다. 누가 간신히 발견하여서 그를 왕의 침상에 옮겼지만 그 다음 순간 반란을 일으키는 이들에 의해서 그는 암살당하게 됩니다. 잘 시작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잘 끝내는 것도 중요한 것이죠. 많은 사람이 웰빙을 이야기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웰다잉입니다. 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 마음이 변치 않고 충성되게 일관된 길을 걸어가느냐, 그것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역대기 기자들은 왕들이 어떤 죽음을 맞았는지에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런데 왕도 아닌 제사장 여호야다가 왕의 묘실에 안장되었던 것과는 정반대로 왕이었던 요아스는 왕의 묘실에도 묻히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말로가 어떠한지를 우리는 너무나 잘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자멸하게 되는 것이죠. 요아스의 삶을 또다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것은 자업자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리지 못하고 중간에 변절하게 만드는 온갖 죄악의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야만 합니다. 처음 믿음과 처음 헌신과 처음 사랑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매일매일 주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을 새롭게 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잘 시작하는 사람은 많지만 잘 마치는 사람이 많지 않은 이 시대에 주님, 우리가 잘 시작하고 끝까지 그 경주를 잘 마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떠나지 않도록 유혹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과 사랑과 헌신이 매일매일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 Jesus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